다윗은 언약궤를 소중히 여겼어요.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사무엘하 육 장 십오 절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약속이 담긴 돌판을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돌판을 언약궤에 담아 어디를 가든 함께 했어요. 요단강을 건널 때에도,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는 곳마다 항상 하나님의 언약궤가 함께 했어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소중히 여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승리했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생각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늘 이기는 이유는 저 언약궤 때문일 거야. 이스라엘 사람들이 들고 다니는 저 언약궤를 훔쳐와야겠어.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하나님의 언약궤를 빼앗았어요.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자신들이 섬기는 우상이 있는 곳에 두었어요. 블레셋 사람들의 우상이 넘어져 깨졌어요. 사람들의 피부에 병이 생겼어요. 안 되겠어. 언약궤를 돌려주어야겠다. 블레셋 사람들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돌려보냈어요. 이스라엘로 돌아온 하나님의 언약궤는 아비나답의 집에 있었어요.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드디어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왕이 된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자신의 성으로 가져오고 싶었어요. 여봐라, 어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성으로 가져오거라. 다윗은 언약궤를 소중히 여겼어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언약궤가 나왔어요. 하지만 언약궤를 잘못 만져서 큰일이 났어요. 결국 다윗은 언약궤를 오베데돔의 집으로 옮겨놓게 했어요. 언약궤는 오베데돔의 집에서 세 달 동안 머물렀어요. 하나님께서는 오베데돔과 온 집안에 큰 복을 주셨어요. 다윗은 그 소식을 듣고 기뻐하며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옮겼어요. 하나님의 언약궤가 다윗성에 들어오자 다윗은 큰 축제를 열었어요. 나팔을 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둥둥 소고를 치며 찬양했어요. 다윗은 할렐루야 춤을 추며 찬양했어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의 언약궤가 함께 있게 되었어요.
어느 날 다윗에게 걱정이 생겼어요. 나는 이렇게 새로 지은 멋진 왕궁에 사는데 하나님의 언약궤는 아직도 성막 안에 있구나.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야 할 텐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셨어요. 다윗아, 나를 사랑하는 너의 마음을 잘 알고 있단다. 그러나 성전을 짓는 일은 너희 아들이 할 것이다. 그리고 다윗에게 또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너희 나라가 튼튼할 것이며 내가 너와 너희 자손들과 영원히 함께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주셨어요. 아멘! 아멘! 다윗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믿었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저의 나라가 튼튼할 것이며 저와 저의 백성들과 영원히 함께 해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언약궤를 소중히 여겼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요.